그럼 어, 없으면 one two three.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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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오,
근데 다시는 못 올 선물.
이게 마지막이야?
마지막 선물.
마지막 선물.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두툼해?
왜 이렇게 두툼해?
뭔데?
오, 오, 만 원짜리로? 어머, 엄마 표정 대박. 진짜 즐겁다.
짠다, 엄마.
와, 이거 뭐야, 이거.
붙여 붙여줄게.
<laughs> 어이, 돈의 냄새.
근데 언니랑 아빠도 마지막 선물이야.
진짜?
응.
아유,
뭐지?
안 나빠.
나도 이거 먹을래. 아, 잠시, 나도! 짠해야지.
동작이 왜 이렇게 뜨면서 다 갖다 붙여.
이겼어?
아, 빨리 해, 이거.
미안.
짠.
짠. 와, 그럼 우리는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안녕해줘.
안녕.
안녕.
성현이네 자, 작업실 놀러 가려고요. 오늘 공방 오픈한대요. 그래서 우리 철, 경철님과 함께 가고 있답니다. 그러면은 조금 이따 봐요. 안녕!
어, 공장 같은데? 따라라라라.
튀기네.
Where?
삼백삼 여기다.
두근두근.
여기야, 여기네, 병성이야.
병성이야. 내, 내 유튜브로 홍보해주겠어. 안녕!
와.
와!
어, 진짜 좋다! 오씨.
왜 도대체 그냥 올렸는데 야, 괜찮네.
오씨.
멋있네. 어, 이거 성인 거 같아.
이거?
오,
오씨. 이거
좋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건조실? 우와, 너무 좋. 아, 세팅! 가! 미쳤네! 야, 전기환원! 아이씨. 부럽다, 야, 청년아, 그치? 빨리 우리
처음이라서 빨리 뭐라고 말해줘.
네, 이렇게 오면서
또 좋은 것들을 사오셔서 부담스럽게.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게 먹고 이따 학교 가가지고 술 먹고 죽읍시다.
위하여.
야야! 짠! 우와! 맛있는 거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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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나무는 뭐야?
나무인데? 브로콜리야?
기야? 어?
와!
우와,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 들어줘. 이렇게 너랑 닮았어 이게.
어?
좋아, 좋아. 얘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짠준이 짠준이가 줬습니다.
짠준이.
서브 선물이야, 서브 선물. 뭔데 저거?
서브 뭐야 이거?
제일 필요 없는 선물.
뭐야 이거 뭐야?
먹다 남은 콜라 아니야?
야 이거 부탄가스 막 이런 거 아니야? 아니지? 뭐야, 하나 더 있어.
점점 얇아지는데?
화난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넥스트.
아, 정성 봐. 저거 사가지고.
자, 이거 누구 거야?
짠준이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창균이? 창균이?
아니 아니.
찬준이.
아, 저거도 창균이.
이거 뭐 편지까지 써줬어요.
아, 한번 슬쩍 보여줘.
오, 향이 좋아 근데.
뭐야 이거 뭔데?
뭐 방, 방향제?
어, 향기롭게.
네, 뿌리는 디퓨저.
근데 어떻게
뿌리는 디퓨저. 야, 조심해.
찬, 찬준이 냄새나.
찬준이 쓰던, 쓰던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또 쓰던 거야?
왜 없는데 좋은 거야?
야, 이거 콜라 때문에 쓰던 거 준 거.
향이.
썼던 거다.
쓰다가
마음에 안 들었나?
향 안 나는데?
향 좋아, 향 좋아.
물 아니야? 귀여운
우리
어, 이거 뭔가 엄청 폭신폭신해.
우리, 우리 두 개야.
딱 봐도 지역경찰.
근데 우리 진짜 필요 없는 거야.
나 따라한 거 같은데?
아,
Oh my god.
브랜드 마크가 들어가 있어.
뭘까요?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
팍팍 뜯어, 선물이야. 어?
어?
벌써부터 웃길 것 같지?
뭐야 이거? 베개예요? 아닌데?
잘 봐봐, 잘 봐봐. 어?
이거야?
어!
쓰고 시작했어야 됐는데.
야, 너 이거 네 브랜드랑 어울려. 물고기 샀어, 우리가 또.
감사합니다.
그래.
이거 쓰고 저거 나가.
한번 써줘.
그거 쓰고 이제 미팅 나가면 되겠다.
와!
어, 좋다.
자, 그거 쓰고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이거 뭐지? 이거 브루트 같은.
어, 약간 브루트 느낌 나는데?
움직이는 생선.
어, 뭐야?
오, 이거 뭐예요?
어, 뭐야?
크로스백이에요?
야, 아까, 아까 음식물
야, 아까 그 음료수 뭐였니?
야.
딱이네.
텀블러.
아.
아, 목욕감을 줬어.
아, 좋다.
오.
좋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뭐야? 육포, 육포입니다.
육포 하나 개봉! 개봉해봐, 개봉해봐, 빨리.
오, 맞습니다.
우와! 제일 큰 거 줬네. 어?
크게 주셨네.
그리고
응.
그리고 또 있어?
경식이도 줬어요.
경식 뭐 줬어?
궁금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 머랭?
아, 머랭이랑 케이크.
네, 이거
롤케이크.
이거 가져가서 먹읍시다, 이거.
오케이. 야!
야!
축하합니다. 헤어 아무나 뭐야? <laughs> 축하해!
Hi.
안녕.
안녕. 우리 이렇게 하자. 안녕. 안녕. 우리 여기 어디지요? 비밀의 공간 우리의 아지트.
우리 아지트예요, 여기는.
우리의 아지트.
아무도 모르지.
여기가 어디게?
아무도 모르지.
오늘은 미리 크리스마스. <laughs> 미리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오늘 제 여동생이랑 제 여동생 남자친구랑 우리 경철 오빠랑 <laughs> 넷이서 놀기로 했습니다.
파티.
뭐하고 놀 거예요, 오늘?
와인 파티 타임.
와인만 먹어요?
맛있는 음식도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따 봐요.
안녕.
Hello. 문 열렸어.
안녕하십니까.
뭐야, 뭐야?
아, 야, 야, 뭐 이렇게 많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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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또.
이건 여기다 놔야겠다.
우와.
Hello. Hello, 세계.
고생했어, 오늘아. 안녕하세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네 분 다.
해도 돼?
아, 일단 최대한 밝게 해야 돼.
알게.
자, 해봐.
할 수 있어.
야, 그거, 그거.
와우,
아, 재밌다, 재밌다.
Wake up, wake up, wake up next to you. Wake up.